비건이 엄격한 채식주의자라는 뜻이래.
어. 어.
고기, 우유, 달걀도 먹지 않고 어떤 사람들은 동물 가죽 이런 동물에게서 원료를 얻는 제품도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대.
응. 어. 어. 아.
할머니가 닭만 먹잖아.
어.
그 다음 생선이랑 해산물 빼고 돼지고기, 소고기, 다른 육류는 못 드시잖아.
어. 어, 어.
이런 채식주의자들을
뭐라 그래?
폴로 베지테리언이라고 부른대.
폴로 베지턴? 비건 음식 리뷰 시작해볼게요. 감자짜장 먹어볼게요.
면이 감자 전분으로 만들었대.
어, 그래?
응. 그래서 아마 쫄깃쫄깃쫄깃할 수도 있어. 어때? 짜파게티 먹어봤잖아.
음.
그 맛이랑. 건더기 스프 있잖아. 여긴 유부가 들어갔나.
음.
맛있어? 괜찮아?
삼양라면 먹어볼게요. 오.
현미로 만들었대 그건.
현미?
응, 면을.
오, 좋겠다, 사람한테. 먹고 싶지?
일반 라면이랑 맛이 어때?
일반 라면은 맛있지. 베지 믹스 볼 먹어볼게요.
이게 치킨 양념으로 아마.
응? 내가 그 얘기 하려고 그랬었는데. 깐풍기 같더라고.
안에는 콩고기.
음. 어, 이건 좀 괜찮네.
괜찮아?
음. 이건 좀 맛있네요.
콩 냄새는?
콩 냄새 약간 나. 쫀득쫀득하고 애기들 먹이면 딱이야. 음, 어떻게 이렇게 쫀득쫀득하지? 두부가?
막 콩이라니까?
콩 불고기 먹어볼게요. 완전 불고기하고 똑같아. 생긴 게, 그지?
맛이
음, 고기 같아.
진짜?
음, 내가 그 전에 어디서 먹어봤어, 이거. 동그란 땡.
뭐 야채도 넣었나?
응, 야채도 들어가 있을 거야.
음, 어쩐지. 음, 괜찮네. 콩으로 한 것 좀 많이 잡숴보세요. 베지 건틀렛 먹어볼게요. 음. 야, 어떻게 요렇게지?
어때, 맛이?
고소해. 아니, 안에도 어떻게 그렇게 고기 마냥 요렇게 했지? 음. 이야, 머리들 좋네. 콩 냄새 안 나.
버섯 같아.
속에.
식감, 식감이.
어머, 이건 진짜 설기 잘라놓은 것 같아.
햄이야, 그거는.
이거 햄이야?
콩고기 햄.
진짜 햄 아니잖아.
그러니까 콩고기로 만든 햄.
음, 콩고기 햄 먹어볼게요.
비건팜.
진짜 이거 햄 마냥 이렇게 됐네. 그럼 이건 뭐지?
그게 아마 곤약.
음, 별로. 음, 음, 음,
왜?
음, 이거 어쩐지 좀 그거 같아. 응, 못 먹.
허파.
그래, <laughs> 맞아.
지금까지 먹어본 이 비건 음식 중에 제일 맛있었다.
제일 맛있었다?
라면까지 포함해서.
라면 땡. 이게 뭐지?
음, 베지 믹스볼,
베지 미스볼. 요거 콩고기 동그란 땡.
콩불고기. 거기 중에 딱 하나만.
고기 중에 하나만? 하나만? 요거.
그게 제일 맛있었어?
응.
제일 최악이었던 음식.
이거. <laughs> 최악.